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분 만에 얻을 수 있는 탈것, 야생씨앗 요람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몽환숲에서 만렙이 아니더라도 얻을 수 있으니 기회가 된다면 꼭 얻어두세요. 먼저 몽환숲으로 간 뒤 숲의 중앙부 왼쪽으로 가서 위에 나와 있는 다섯 가지 도구를 모아야 합니다. 각 도구의 좌표로는 정원사의 바구니 사십에 오십이, 정원사의 망치 삼십구에 오십사, 한밤의 일기 삼십팔에 오십육, 정원사의 피리 삼십팔에 오십팔, 정원사의 마법봉 삼십팔에 육십 이렇게 있습니다. 참고로 저는 맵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하였습니다. 바구니를 먹어주고 망치를 먹어준 다음 한밤의 일기, 몹을 잡아준 뒤 정원사의 피리를 먹습니다. 마지막 정원사의 마법봉까지. 마지막으로는 티르나 바알에 있는 트윙클스타를 찾아갑니다. 인벤토리를 열고 먹은 것 중 아무거나 클릭합니다. 그럼 트윙클스타의 원예 도구를 얻게 되는데요. 그것을 트윙클스타에게 줍니다. 그렇게 되면 플레이어에게 십 분 동안 달의 시야라는 버프가 걸리며 트윙클스타 뒤에 달의 보관함이 보입니다. 그것을 클릭하게 되면 야생씨앗 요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참! 달의 시야 버프를 받고 한번 하늘을 올려다보세요. 더 선명하고 아름답게 보인답니다. 지금까지 어둠땅에서 얻을 수 있는 야생씨앗 요람 탈 것을 알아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